주신 우리 김진웅 이사님을 이사장님 비롯해서 여러 이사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
총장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잘 지내셨죠? 예, 예, 오래전에 벌써 학교 클래스에서 만났을 때는 학생이었는데 지금 중견 이렇게 기독교 언론인으로서 이렇게 참 활동하실 때 저는 기쁨을 느낍니다.
그렇습니다. 예,
하나님의 은혜고 또 여러 이사님들이 좀 한번 해볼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열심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총장님 취임할 때 이 개혁신학을 설명을 하면서 정말 인상적인 말씀 한마디를 들었어요. 피 묻은 복음을 전하는 이 칼빈대, 또 피 묻은 복음, 개혁신학, 이런 말씀하셔서 정말 가슴에 와닿았거든요. 이 개혁신학은 그 칼빈도 그랬지만 칼빈을 연구한 리스 같은 신학자는 삶의 신학이라고 평가를 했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개혁신학하면 다 십자가 중심의 신학인데 이 점수를 취임식 때 말씀하셔가지고 굉장히 도전을 받았거든요.
아, 예.
이 칼빈대 총장으로 오시면서 이 개혁신학 참 정말 추구하는 그 요약적인 말씀하셨는데 한번 개혁신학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개혁신학에 참 위대한 깨달음을 베푸신 분이 요한 칼빈이시죠.
예, 예,
그분의 삶의 자리가 아, 그 로만 캐토릭이라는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는 종교 권력이죠.
예, 예,
그 종교 권력에 부패할 때에 목숨을 걸고 맞섰다는 것.
예,
이건 신학의 논쟁이 아니에요.
예,
이건 삶의 투쟁이고 그 자체가 피 흘림이에요.
예, 예,
그런 면에서 정말 요한 칼빈은 전투적인 개혁자였다. 그런 생각을 늘 합니다.
예, 예,
제가 십자가 신학을 이야기한 것은 어, 제가 처음에 미국에 가서 공부한 학교는 그 칼빈 신학교, 그 다치인들, 그 네덜란드 중심의 신학이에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어, 개혁 신학에 바탕을 두지만은 장로교 신학하고는 약간 거리감이 있죠.
예.
강조점의 차이가.
예.
이 스코틀랜드를 중심한 경건주의 운동을 일으켰던 청교도 운동하고는 거리감이 좀 있습니다.
예. 예.
그런 데서 이렇게 느낀 것이 우리가 공부한 거하고는 좀 차이가 있구나 이런 걸 느껴봤습니다.
예, 예.
사람의 제일 가는 목적이 무엇이냐?
예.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다. 이게 우리 출발점이에요.
예.
그러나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는 피 흘림 없이는 안 되는 거죠.
예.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 피 흘림, 이 존 머리 같은 분은요, 이 십자가라는 글을 써서 그 당시에 많은 충격을 준 책 아닙니까?
예. 예. 예.
근데 그 책에 보게 되면 우리는 십자가 하게 되면 하나님의 사랑만 감동받는다는 거예요.
예.
정말 그건 사실이에요. 십자가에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그 주님을 생각하면 사랑의 감동이 없을 수 없죠.
예.
그러나 존 머리가 강조하는 것은 그 뒤에 하나님의 공의가 있었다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공의는 죄를 지을 수도 없는 그 신성으로 보호되는 그 아들을 십자가에 내놨다는 거예요.
예. 예.
죄의 대가로.
예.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을 다 보여주셨다는 점이죠.
예.
우리 한국 교회는 이 justification, 아주 의롭게 됨을 십자가를 통해서 많이 강조하는데 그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저스티스, 공의가 이루어진 것은 아주 약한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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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십자가 하면 사랑의 상징으로만 생각하지 그것이 하나님의 정말 아들을 피 흘린 그런 공의의 이해가 많이 약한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가졌어요.
예. 예.
그러면서 미국의 신학은 뭐 더 잘 아시겠지만은 미국의 신학의 결정적인 것들이 십자가의 사랑을 굉장히 강조합니다.
예. 예.
그런데 십자가에 공의가 없어요.
예.
공의는 마치 구약 시대에 지나간 시대에 있었던 것처럼 생각하는데 신약과 구약은 하나의 계속성을 지니고 있는 거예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구약에서 이미 내다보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지혜로 말씀하셨잖아요.
예.
그것은 이 공의와 사랑의 모순 개념을 조화시킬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지혜였어요.
예.
그래서 십자가에서 사랑도 성취하시고 공의도 성취하신 거예요.
예.
공의를 성취하셔서 아들을 죽게 하심으로써 죄인이 아버지 아들이 될 수 있는 길을 여셨잖아요.
예.
이것이 우리 개혁신학의 상당히 중요한 그 이해인데 그것이 점점 없어지고 morality, 도덕적 기독교로 많이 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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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우리는 오히려 급진주의 신학자들의 삶을 보면요, 착하고 거룩하고 참 거짓말하지 않고 이런 삶은 배워야 되겠지만은, 그러나 그것은 너무 하나님에 대한 이해 없는 인간의 자율 종교로 흘러가는 것이 아닌가.
예. 예.
하나님이 정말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그 사랑에, 그 공의에 우리가 참 늘 마음을 써야 될 것인데 그게 약하다, 그런 생각을 가져요.
예.
그런 면에서 저는 어, 양면성을 다 보자. 너무 지나친 사랑만 강조한다든가, 너무 지나친 공의만 강조한다든가, 이걸 다 하지 말고 하나님의 지혜를 통해서 이걸 두 가지 다 성취한 면에서 신학과 신앙과 생활이 조화를 이루는 그것을 가지 않으면 지식인으로부터 받는 기독교 비판을 막아낼 길이 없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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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혁신학의 그 역사적 배경이죠. 말씀하신 거예요.
그렇죠. 예.
이런 걸 명확하게 이제 말씀하셨고, 개혁신학이 지향해야 할 하나님의 공의와 삶과 신앙, 삼위일체적 관계로 형성되어서 결국은 삶의 열매로 나타나야 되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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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런 개혁신학적 입장을 갖고 계시면서 십자가 복음을 과감하게 외치신 게 정말 감동이 있었고요.
예.
예, 이런 가운데 칼빈대 이제 육 대 총장으로 취임하신 거죠.
예.
근데 앞으로 칼빈대에서 지향하고자 하는 교육 이념이나 방향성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어, 제 소견으로는 우리 교단도 한번 교단의 진로를 깊이 한번 돌아봐야 할 시점이 된 게 아닌가 싶어요.
네. 예. 예.
그것은 다른 것보다도 강도사 고시에
예.
성경시험이라든지 설교시험은 그 시험장에서 하지 않고 밖에서 합니다.
예. 예.
그래서 공정성도 의문이거니와 그게 굉장히 약하게 몇 시간만 하면 뭐 짜집기식으로 해도 문제가 될 수 없어요.
예. 그렇죠. 예, 예, 문제점이죠.
그러나 이제 조직신학 서론부터 종말론까지 정말 외우다시피 해야 됩니다.
예. 예.
그래서 사람은 먹은 대로 토한다고 너무 조직신학 일변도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예.
그래서 요즘 젊은 목사님들 이렇게 설교를 들으면
예. 예.
그 당시에 그 흠정론적이고 변증론적인, 즉 말하면 이성을 상대한 설교, 그런 설교를 해요.
예.
그러니까 머리까지는 와.
예.
근데 가슴에 닿지는 않아요.
예.
우리의 그 칼빈을 비롯해서 이분들은 그 현장에서 다 피 흘리기까지 목숨 걸고 개혁한 사람들이에요.
예.
이 가슴에 언어가 있는 거예요.
예.
눈물도 있고, 예? 생명의 액체가 있다고.
예.
그거는 순수한 성경에서 십자가에서 나와야 되는 거예요.
예.
예? 아버지는 아들을 내놓는 눈물이 있어요.
예.
아들은 생명을 내놓는 눈물이 있어요.
예.
오늘날 그 제자들을 우리가 제자들이라면 우리도 내놓을 게 있어야 되는데 눈물이 메말라요.
예.
뭐 피까지는 그만두더라도 어, 땀과 눈물이라도 생명의 액체를 내보는 이런 언어가 있어야 가슴을 움직여주는데 머리는 이해가 되는데 가슴을 움직이지 못하니까 교인 숫자 많으면 뭐합니까?
예.
전부 다 난 크리스찬이 가면 난 크리스찬이고 기독교 오면 크리스찬이고 회색 지대가 너무 넓어져요.
예.
그런 면에서 좀 더 성경 시험도 현장 중심에 설교도 현장에서 주고 그러면 상대적으로 정말 칼빈이 강조한 것 중에 한 가지가 그때의 르네상스 시대에 전부 다 그 literature 문예로 돌아가기를 원했지만은 back to scripture, 성경으로 돌아가기를 외쳤거든요.
예. 예.
우리가 성경 돌아가야 됩니다.
예.
예. 돌아가서 성경에서 피 묻은 복음, 원시 복음부터 하나님 피 흘린 복음이에요.
예.
이 복음에 감격이 있어야 내에게 불이 있어야 남에게 불을 던지죠.
예.
그래서 우리 학교는 앞으로 제 생각에는 정말 우리가 머리만 상대하지 말자.
예.
가슴을 상대하자. 그래서 정말 박윤순 박사님께서 늘 강조하신 그대로 계시 의존 사색, 말씀 의존 사색하자.
예.
전 그거를 많이 강조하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성경 많이 읽고 성경에서 우리의 에, 공부를 하자.
예.
신학도 성경이지만은 그러나 그래서 secondary다. 메인 소스는 성경 자체다.
예.
이걸 많이 강조해서 우리 학생들이 좀 앞으로 성경에 더 매달리도록 하고 싶은 마음 간절합니다.
칼빈 신학의 정수죠, 사실은. 이제 기독교 강요에 구약과 신약을 칠천 구절 이상 인용을 했거든요. 그런데도 우리 교단 목사부생들 또 신학생들 보면 사실 기독교 강요를 전권을 못 읽은 학생들이 거의 천태반이거든요. 그게 이제 가장 맹점인데 그만큼 칼빈도 성경을 사랑했고 결국은 성경으로 돌아가는 것이 개혁신학이었다는 건데요. 참 칼빈대에서 이런 새로운 칼빈 신학을 되찾고 개혁신학을 되찾는 운동이라고 보여지는데 정말 귀한 일입니다.
그 기독교 강요가 저희들이 학교 다닐 때는 가르치는 교수님도 그랬지만은 정말 그것을 머리에서 오는, 머리에서 가는 그런 지식이 아니고 정말 뜨거운 복음으로 가르쳐 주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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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우리는 그때 영어도 잘 못하면서 영어판 읽으려고 애를 썼고 그게 또 번역에서 번역을 오다 보니까 읽어도 좀 어려운 구절이 많아요.
예, 예, 예. 예, 예.
시원찮은 번역들이 많아가지고.
예, 예. 예.
그런데 최근에는 어떤 분이 디지털 기독교 강요라는 책을 썼는데 너무 쉽고 참 깊이 있게 잘 다루었어요.
예. 예, 예. 예. 예.
문자적인 이해가 아니고 정신적인 이해를 전달하더라고.
예. 예.
그런 책들을 난 지금 많이 추천해요.
예. 일단 결국은 칼빈으로 돌아가는데 결론은 신화 성경으로 돌아가자는 거 아니에요.
근데 사람들이 이야기를 잘못 이해해요.
예.
칼빈을 무슨 우상화하는 것처럼 이렇게 알아듣는 사람이 많거든요.
예.
김희한 박사님이 저희들을 가르칠 때는 캘비니즘이라는 말보다는 개혁주의라고 하자.
예.
그 개혁주의라는 말을 그분이 쓰기 시작했어요.
예.
사실 영어에 개혁주의는 없어요.
예.
개혁신학은 있어도 Reform theology는 있지만은 ism으로 말하면 Calvinism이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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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개혁신학으로 쓰자 해서 저희들이 잔잔한 그 참 충격을 받고 했는데, 이 개혁신학 그 자체가 사실 어떤 면에서 우리 한국교회 도전이에요.
예.
예, 도전이에요. 그런 면에서 참 귀한 교훈을 남기신 분이에요. 아, 지금 또 저희들이 참 그분의 뜨거운 설교들을 많이 기억하거든요.
예.
근데 오늘날은 신학교 채플에서부터 뜨거운 설교가 없어요.
예.
그게 안타까워요. 예.
칼빈도 사실은 개혁할 때 보면 다시 제네바로 돌아갈 때 내 심장을 바치나이다 하면서 정말 그 불이고 뜨거운 피였잖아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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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그 후에 칼빈 신학을 계승한 유럽을 살린 조지 휘트필드, 스펄전, 또 미국의 조나단 에드워즈, 존 오웬 영국의 전부 다 정말 불덩이가 있었던 사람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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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습니다.
결국 그 사람들이 성경이 말씀하니까 예수님도 불을 가지고 오셨다 그랬고, 그러니까 한 시대를 일으켰고 붕을 일으켰는데 결국 칼빈이 신학이었거든요, 사실은.
예, 예, 음, 예, 음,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칼빈 대학의 총장으로 부임하셔서 그런 칼빈 신학의 정수를 성경으로 또 뜨거움으로 가르치고 그게 목표라고 그러니까 정말 기대가 됩니다.
예, 예. 송 목사님 말씀에 동의합니다.
예,
칼빈 신학은 칼빈 개인의 신학이라기보다 성경 신학입니다.
예, 예, 예,
예? 로만 캐토릭이 성경을 왜곡하고 첨삭하는 그런 분위기 속에서 성경의 진정한 의미로 돌아가게 한 것이 칼빈주의고 칼빈 신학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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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그걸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칼빈 신학은 칼빈을 연구하는 신학으로만 알아요.
예, 예, 예.
그게 전부 다 성경 신학인데.
맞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성경 신학이 좀 더 강조되면 좋겠다.
예,
모든 다른 신학들도 어, 성경에 좀 더 돌아가서 하면 좋겠다. 너무 합리적 이론, 도덕적인 어떤 이론 이런 것보다는 칼빈주의로 돌아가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져요. 칼빈주의의 역사 사관을 잘 우리나라에 소개해준 학자님 한 분이 계신데, 그분이 최근에 은퇴하고 어, 그 어떤 글을 썼는데 자기의 신학과 삶의 마지막 그 참 깨달음이 있다면 진짜 칼빈주의자는 이성주의자가 아니고 신앙하는 이성을 가진 사람인데 이 사람은 성품의 변화를 받아서 착한 사람이었더라.
예, 예. 예. 예.
그러면서 교단을 초월해서 아무아무 목사님, 아무아무 목사님 했는데 참 저는 동감을 느꼈어요.
예.
그 우리 기독교가 들어와서 무슨 성령의 능력만 자꾸 강조하는데 그 성령의 능력이 무엇을 할 수 있느냐가 아니고 어떻게 자기를 변화시키느냐.
예.
이 성품의 변화를 굉장히 성경은 중요시하는데 그게 굉장히 또 약한 것 같아요.
예.
그것도 일종의 칼빈주의 신학의 변질이 변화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이런 칼빈주의 정수를 이제 칼빈대학교에 재임하시면서 어, 실현하고 또 학생들에게 전수하는 건 대단히 중요하고 참 귀한 일인데, 그 학자로서 걸어오신 길 에, 개략적으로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저는 이제 그 가르치는 것이 재밌어요.
예.
왜냐하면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 우리 담임 목사님이 저를 주일학교 교사로, 주일학교 반사로 임명을 해 주셨어요.
예. 예. 예.
부산 남교회라고 고려파에 속한 교회인데 참 그때부터 그 가르치는 재미가 좋아서 가르치려고 했는데 그런 기회가 쉽지 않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어, 대학이나 신학대학 올 때 공부는 열심히 했어요.
예.
근데 그런 기회는 잘 오지 않는데 에, 나중에는 뭐 책을 팔아서 비행기 사가지고 표 사가지고 그 캘빈에 갔댔어요.
예. 예.
근데 칼빈에 가서 보니까 우리 그 엠디비 수준은 우리나라로 말하면 그 총신대 신대원과 지방의 조그마한 사설 신학교와 같은 그런 감을 느꼈어요.
예. 예. 예.
칼빈주의는 그렇게 편협하지가 않아요.
예.
세상과 교회를 그렇게 구별짓지 않아요.
예.
예를 들면 칼빈이 교수하다가 그 그랜드 래피드라는 도시에 시장을 나갑니다.
예.
그러면 이 년 교수할 수 있도록 교수 자리를 비워놓고 그 방문은 잠가놓고도 시장하고 또 들어옵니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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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만큼 뭐라고 할까, 사회와 교회가 가까워지는 그런 걸 많이 배워서, 그렇다고 해서 그 본질에 어떤 변화가 있느냐, 그건 없어요.
예. 예.
그러나 이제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철학은 특별히 구약 쪽에 원리와 principle, 이건 신구약 변하지 않고 앞으로도 변하지 않는다는 거, 십계명과 같이.
예. 예.
근데 우리 신학은 이 규범과 질서에 대한 이해는 굉장히 약하고 원리에만 너무 치중하다 보니까 변하는 사회를 인지하지 못해요.
예.
변하는 사회를, 그 변화를 인지하지 못하면 자연 도태당하는 겁니다.
예.
그런 면에서 우리 한국교회 교인들이나 교회들이 이 세상의 그 속도에 따라가지 못하는 것은 세상 탓만 할 것이 아니에요.
예.
우리의 신학 적응의 문제도 상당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 칼빈에서 하시고 그 다음에 어떤 과정을 거치셨습니까?
예. 캘빈에서 공부하고 이제 제가 저 보스턴 대학에 가서 박사학위를 하다가 교수님이 갑자기 바뀌었어요.
미국 칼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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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접고 한국에 들어왔다가 다시 그 예일대학에 가서 이제 리서치 펠로우로 삼 년 공부했죠.
아. 예. 예. 예.
그 후에 영국에 웨일즈에 그 닥터 홀랜드라는 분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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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톰 홀랜드라고.
예.
그분이 그 로마서 주석에는 아주 대표적인 학자예요.
예.
근데 제가 로마서에 많은 영감을 받은 것은 저를 가르치신 그, 어, 캘빈 신학교의 앤드류라는 교수가 있었습니다.
예. 예.
그분이 그분을 어, 소개한 것이 생각이 나서 그분에게 편지를 했더니 자기가 받아주겠다 해서 가서 그래서 그 파트타임을 했죠.
예. 예. 예.
파트타임을 하니까 육 년 반 해가지고 이제 마쳤는데, 거기서 다른 것은 한국 교회 백 년 동안에 한국 선교사가 천팔백팔십사 년에 들어온 이후에 백 년 동안 그게 마침 그 올림픽, 팔팔 올림픽까지로 그래 보면 백 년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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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백 년 동안에 한국 교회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 나라의 시간성 이해.
예.
너무 요단강 저편만 생각하는데 그것이 지금 여기에 와 있다는 거.
예.
그런 면에서 이해가 어떻게 전개되어 왔는가, 그걸 이제 좀 연구를 했어요. 했는데 참 막상 와서 이, 에, 그때는 뭐 총실에서 십여 년 가르쳐, 에, 요즘에는 좀 생각이 많이 바뀌어지고 있어요.
예. 예.
오히려 지금은 요단강 저편이 또 약해지고 지금 여기만 또 강조하는 이 온전한 뭐 급진주의 오염이 아닌가 싶은데 그런 신학이 될까 싶어서 요즘 좀 조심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러면 학생들을 가르친 곳은 원래 에, 어디서 처음에 가르쳤었습니까?
예. 처음에 시작하기는 제가 그 신대원 이 학년 때에 어, 이 칼빈 신학교의 교장이 박윤천, 어, 김윤찬 목사님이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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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분이 평안교회 지하실에서 야간할 때 와서 가르치라 해서 그때 헬라 히브리어를 가르친 것이 천구백칠십구 년이에요.
예. 어. 예. 예.
그때부터 시작했어요. 그때부터 했고 학교와 쭉 같이 하고 야간 신학교다 보니까 주간에는 그때는 뭐 규제가 그런 게 없었어요.
예. 예.
주간에는 그때의 성서대학 나가서 이제 또 아, 거기서도 한 십오 년 이렇게 가르쳤죠.
예. 예.
예. 그러나 이제 이게 이제 두 학교 못 하게 되고 또 학교들이 다 인가가 나게 되고 전문대학으로. 예.
칼빈에서도 몇 년을 가르치셨습니까?
사십 년, 사십삼 년째 되는 것 같아요.
가르친 지가 칼빈에서요.
예, 예, 예.
예.
중간에 빠진 거 빼고.
거의 뭐 모교 수준이네요.
아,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 동문회에서 나에게 명예 동문패를 주었어요.
칼빈대는. 예, 예. 아, 그랬습니까?
<laughs> 예, 예.
<laughs> 예, 예.
예.
참 신학이 실종된 시대에 우리 현대 문명, 이, 이게 급진적인 문명의 발달로 신학이 실종되고 인간의 그 이성, 뭐 과학주의가 난무한 이런 시대인데요. 참 적당한 때에 복음으로 승부를 걸고 십자가 복음, 개혁신학, 성경으로 승부를 거시려고 하는 총장님의 그 의지 참 오늘 감명이 깊습니다. 예, 예,
저는 그, 이, 그 지성의 서클은 우리가 철학사를 보면 알지만은 한 철학이 나타나서 한 시대에 많은 영향을 주지만은 실패로 끝나고 또 다른 철학으로 넘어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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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철학사는 어떤 면에서 긴 안목에서 거시적인 평가를 한다면 실패사예요.
예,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한 성경은 실패사가 아니에요.
그렇죠. 예, 예,
그 말씀이 인류에게 들어온 이후에 오늘날까지 역사의 큰 물꼬를 지금도 돌리고 있고 위대한 인물들을 배출해내고 있고 어, 침묵 전진하지만은 미래를 책임질 수 있는 에, 단체가 하나님의 교회라고 난 믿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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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세상이 말하는 오늘 교회 안에서보다 교회 밖에서 종말론 더 많이 말하거든요.
예,
그러나 그런 종말론은 믿지 않습니다. 뭐 생태학적 종말론이나 이런 거 믿지 않습니다.
예,
저는 뭐 제사 차 산업시대라 해가지고 융합 기술의 인간을 만드는 그런데 교육의 목적이 바뀌고 교육의 철학이 다 지금은요, 어떻게 하면 돈을 잘 벌고 어떻게 하면 기술이 발전하냐 쪽에 많이 치우치거든요. 그러나 우리는 그때나 지금이나 인간은 같고 하나님 같아요.
예,
우리 신학을 하다 보면 우리 신학이 또 다시 사회를 선도하고 빛이 될 줄로 난 믿습니다.
예,
예, 그런 면에서 뭐 승부를 하기 전에도 우리는 이긴 싸움이다.
예, 예, 예.
그런 확신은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 오늘 뭐 다양하게 예, 말씀해 주셨는데요.
예.
마지막으로 전국 교회 합동총회와 그리고 우리 한국 교회에 예, 하시고 싶은 말씀 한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 교육에는, 교육학 중에는 이 global education에서 그 국제화 교육 이런 것들이 미국에서는 뜨고 있어요.
예,
이거는 이제 언어를 넘어서 문화를 넘어서 인종의 어떠한 이제까지 제도를 넘어서서 이제는 글로벌 시대 인간을 바라보는 교육이죠.
예, 예,
여기는 뭐 칼라도 없고 국경도 없고 언어도 없고 여긴 종교도 없어요.
예, 예, 예,
그런 교육이 이제 지금 나타나고 있는 초기적인 현상인데 그런 면을 우리가 좀 내다본다면 이제 너무 편협한 아, 지난 백 년 어간 시들어 왔던 우리를 힘들게 했던 지역주의, 이거를 벗어나야 된다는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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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역주의의 이 폐습에 갇혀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
예.
정치 구조도 삼 구조 해가지고 그 뭐 호남, 영남, 뭐 중부, 이북 이거 다 없애야 돼요.
예. 그렇죠.
인물 중심으로 가야 되고, 그리고 어, 돈 안 쓰는 정치, 건전한 정치, 정치 풍토에서 다른 사람 그 해꾸짓 하는, 하지 않는 정치, 정말 살리는 정치를 하면 좋겠어요.
예, 예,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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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면에서 감독자는요, 목사들이 아닙니다.
예. 예.
성도들입니다.
예.
진짜 개혁된 교회는 개혁돼야 되거든요.
예.
그 개혁의 대상은 성도가 아니고 목사들이에요.
예. 예.
그걸 아셔야 돼요.
예.
그런 면에서 감독자가 되어 주셔야 되고, 교회에서도 언제나 목사님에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교회,
예. 예. 예.
총회에서도 언제나 총회를 향해서 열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용기 있는 그런 언론이 되어주시면 좋겠어요.
예, 예, 예.
예, 예.
명심하겠습니다. <laughs>
<laughs>